아시시입니다. 이곳에 가면 성프란체스코 대성당이 있습니다. 프란체스코의 생가도 있고요. 프란체스코가 기도하였던 수바시오 산 기슭 에레모 은둔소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아시시 아랫마을에 있는 바실리카 디 산타 마리아 델리 안젤리, 천사들의 성모 마리아 성당으로 가겠습니다. 이곳에 신비로운 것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가 가시 없는 장미, 다른 하나가 한 쌍의 흰 비둘기입니다. 성당 내부 중앙엔 벽돌로 지어진 자그마한 교회가 있는데요. 4세기에 지어졌고 프란체스코 수도회 본부로 사용되었던 포르티운쿨라 교회입니다. 바로 이 교회 뒤편에서 프란체스코가 임종하였습니다. 통로를 지나 밖에 정원이 하나 있습니다. 이곳이 신비의 정원입니다. 장미입니다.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줄기를 잘 보세요. 가시가 보이지 않지요? 이것이 그 유명한 가시 없는 장미입니다. 여기엔 이런 이야기가 전해옵니다. 어느 날 프란체스코가 여전히 마음속에 남아있는 자신의 죄악에 고통스러워하다가 이곳 가시가 많은 장미밭에 들어가 알몸으로 뒹굴며 하나님께 용서를 구합니다. 그런데 이런 프란체스코를 하나님이 보십니다. 그리고 너무나 마음 아파하십니다. 그래서 장미의 가시를 모두 없애주십니다. 그런데 이 장미는 이후 가시를 내지 않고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세계 유일의 가시 없는 장미입니다. 더 이상 자라지도 않고 번식하지도 않습니다. 여러 번 방문한 제가 이를 증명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더 놀라운 사실은 이 장미를 다른 곳으로 옮겨 심으면 생명력을 잃는다는 것입니다. 가시 없는 장미 이야기는 인위성보다는 신비로움이 앞서는 이야기가 틀림없습니다.
이곳은 성 베네딕도 수도원입니다. 베네딕도는 AD 480년 이탈리아 중부 움브리아 지방 노르치아에서 부유한 귀족 가문의 아들로 태어납니다. 그가 20세 되던 해 로마로 유학을 떠났는데요. 당시 로마는 서로마 제국 멸망 이후 사회가 붕괴되고 윤리적으로 타락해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성직자들의 방종을 목격한 베네딕토는 환멸을 느끼고 로마에서 70km 떨어진 수비아코 깊은 산속 동굴로 들어갑니다. 그는 그곳에서 3년간 은거하며 독수 생활을 합니다. 그는 가끔 마을 사람들이 절벽 아래로 내려주는 두레박에 담긴 빵 조각으로 연명합니다. 이후 베네딕토가 설립한 수도회는 대대적으로 유럽 전 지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금욕, 독서, 기도, 노동을 기본으로 하는 수도회 규칙서는 나중 서방교회, 즉 가톨릭 수도원의 중요한 규칙서가 되었습니다. 보시는 그림은 베네딕토 수도원 내부에 그려져 있는 가시밭을 뒹구는 베네딕토입니다. 여기에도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 베네딕토가 수도하던 어느 날 마귀가 그를 넘어뜨리려고 옛 연인의 환상을 통해 마음의 욕정을 불러일으킵니다. 베네딕토는 이를 이겨내고자 마귀와의 사투를 벌이기 시작합니다. 그는 수도원의 쐐기풀 가시밭에 들어가 알몸으로 뒹굴기 시작하였습니다. 온몸이 피투성이가 될 때까지 유혹을 이기도록 기도하였는데 그의 몸은 찢기었지만 마음속에는 정욕이 사라지고 평온이 찾아옵니다. 현재 베네딕토 수도원엔 1224년에 프란체스코가 방문했다는 기록과 17세기에 그려진 그의 초상화 그림 한 점이 남아 있습니다. 베네딕토는 480년대 사람이고 프란체스코는 1180년대 사람이니 700년이란 시대 차이가 있습니다. 어쩌면 프란체스코가 가시밭을 뒹군 베네딕토로부터 영감을 받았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선배 되신 분을 찾아왔는지도 모르고요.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프란체스코와 베네딕토 둘이 똑같이 가시밭을 뒹굴었는데 하나님은 프란체스코가 뒹군 장미밭의 가시는 모두 없애셨고 베네딕토가 뒹군 가시는 그대로 남기신 것입니다.
수도원 아래 밖엔 조그만 정원이 있는데요. 이곳에 프란체스코가 아시시에 있는 가시 없는 장미를 가져다 이식해 놓습니다. 이식한 장미가 유일하게 살아난 곳은 이곳뿐입니다. 그런데 애석하게도 이곳의 장미는 가시를 내고 있습니다. 실가시도 아닌 아주 굵직한 가시를 말입니다. 누구는 없애주시고 누구는 그냥 놔두시고 하나님 많이 불공평하시네요. 그런데 베네딕토는 체격이 아주 건장한 분이셨습니다. 반면 프란체스코는 아주 왜소했고요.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공평하신 하나님은 베네딕토는 감당할 만하니까 그냥 남겨두신 것이고 프란체스코는 도저히 감당이 안 되니까 없애신 것이라고. 사도 바울에게도 가시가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가시를 제거해달라 하나님께 세 번 간구합니다. 단순히 그냥 세 번 기도한 것이 아니라 금식하며 간절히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끝내 제거받지 못하지요. 지구는 지금 온통 코로나로 만신창이가 되었습니다. 세계 곳곳은 신음과 고통뿐입니다. 하나님은 언제 이 가시를 없애주실까요? 혹시나 사도 바울처럼 없애지 않으시면 어떻게 할까요? 성 베네딕토처럼 제거해 주지 않으시면. 그러나 하나님은 없애주실 것입니다. 사실 인간은 질그릇보다 못한 연약하기 그지없는 존재임을 하나님은 그 누구보다 잘 아시기 때문입니다.